여러분, 뉴욕에서 세입자를 보호하겠다는 정말 좋은 의도로 만든 정책 하나가 오히려 도시 전체의 주택 공급을 꽉 막아버릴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오늘 이 엄청난 파장을 몰고 온 이른바 맘다니 쇼크에 대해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번 분석은 글로벌PMC 김용남 대표님의 한국경제신문 칼럼을 바탕으로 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릴게요. 네, 바로 이 질문이 지금 뉴욕을 그야말로 뜨겁게 달구고 있는 논쟁의 한가운데에 있습니다. 아니, 어떻게 세입자를 돕겠다는 정책이 오히려 그들을 더 힘들게 만드는 정반대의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걸까요? 자, 그 미스터리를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가 보죠.
자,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의 흐름입니다. 뉴욕에서 시작된 이 작은 아이디어가 어떤 나비 효과를 일으키는지 5단계를 거쳐서 차근차근 따라가 볼 거고요. 그리고 이게 왜 결국 우리 한국의 문제로까지 이어지는지 그 연결고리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첫 번째, 바로 뉴욕의 뜨거운 감자입니다. 모든 논란의 시작점이죠. 뉴욕시장 후보였던 조란 맘다니. 이 사람이 내건 단 하나의 공약이 어떻게 세계 금융의 중심지인 뉴욕, 그 거대한 부동산 시장의 판을 통째로 흔들기 시작했는지 그 사건의 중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
자, 근데 이 이야기를 이해하려면 먼저 이걸 알아야 합니다. 바로 임대료 안정 아파트라는 건데요. 이게 뉴욕에만 있는 좀 독특한 제도거든요. 대체 이게 뭐길래 이렇게 난리가 난 걸까요? 자, 이 그래프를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. 바로 그 규모 때문인데요. 뉴욕 전체 임대주택의 절반, 그러니까 50%가 바로 이 임대료 안정 아파트라는 거예요. 숫자로 따지면 무려 100만 가구입니다. 와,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 아닙니까? 맘다니의 공약은요, 아주 간단하고 또 그래서 더 강력했습니다. 뭐냐? 바로 이 100만 가구의 임대료를 그냥 장기간 동결시켜버리자는 겁니다. 꽁꽁 얼려버리자는 거죠. 이건 그냥 월세 인상을 좀 막는 수준이 아니에요. 수십 년 동안 이어져 온 뉴욕 부동산 시장의 기본 원칙을 그 근간을 뒤엎는 그야말로 쇼크에 가까운 제안이었던 겁니다.
두 번째, 선한 의도의 역설입니다. 물론 이 정책의 시작은 좋았을 겁니다. 비싼 월세에 허덕이는 세입자들을 돕겠다. 얼마나 좋은 취지예요. 그런데 말이죠. 이 선한 의도가 어떻게 시장에서는 전혀 예상치 못한, 심지어는 정반대의 결과를 낳게 되는지 그 역설적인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월스트리트 저널에 실린 한 브루클린의 소규모 건물주 이야기입니다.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,
맘다니가 당선되면 나 그냥 이 건물 팔아버릴 겁니다. 라고 했어요. 이미 10만 달러 넘게 월세는 밀려있고 매달 3,800달러 대출금 갚기도 벅찬 상황. 이 한마디에 이분들의 절박함이 그대로 묻어나는 거죠.
바로 여기서 시장이 어떻게 두 부류로 딱 갈라지는지가 보입니다. 한쪽에는 규제 때문에 돈은 묶이고 월세는 못 받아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소규모 임대인들이 있고요. 다른 한쪽에는 발빠른 기관 투자자들이 있습니다. 이 사람들은 자본도 있고 정보도 있으니까 여기 위험하네 싶으면 미련 없이 자산을 팔고 규제가 없는 다른 시장으로 휙 떠나버리는 거죠.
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집주인들이 정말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. 바로 창고화라는 현상인데요. 이게 뭐냐면 수익도 안 나고 골치 아픈데 굳이 세를 주느니 차라리 그냥 집을 텅 빈 창고처럼 내버려 두는 거예요. 이게 확산되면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시장에 나오는 집의 숫자가 줄어들고 이건 주택 공급에 아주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.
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그냥 그럴 수도 있다는 예측이 아니라는 겁니다. 이미 시장에서는 이런 반응들이 나타나고 있어요. 보세요. 낡은 건물에 대한 유지보수 비용은 10% 넘게 줄었고요. 또 임대료 안정아파트 비율이 높은 건물들은 2018년 이후로 매매 자체가 70% 이상 뚝 끊겨버렸습니다. 시장이 벌써부터 얼어붙기 시작한 거죠.
세 번째, 멈춰버린 도심 재생의 꿈입니다. 자, 기존 주택시장이 이렇게 얼어붙는 것도 문제인데 더 큰 문제가 터집니다. 바로 뉴욕의 고질적인 주택 부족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고 기대했던 비장의 카드, 도심 재생 프로젝트에 발목이 잡혀버린 겁니다. 아니, 대체 이게 또 무슨 얘기일까요?
지금 뉴욕의 상황이 얼마나 아이러니한지 이 그래프가 딱 보여줍니다. 보세요. 오피스 빌딩은 16%나 텅텅 비어 있어요. 남아 돈다는 거죠. 그런데 정작 사람이 살 아파트는 빈집이 1.4%밖에 안 됩니다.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. 한쪽은 텅텅 비고 한쪽은 들어갈 집이 없고 정말 이상한 상황이죠.
그래서 뉴욕시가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냅니다. 아니, 저렇게 텅 빈 오피스 그냥 두지 말고 주거용 아파트로 바꾸면 되잖아. 와, 정말 완벽한 해결책처럼 보이지 않나요? 낡은 건물도 활용하고 부족한 집도 공급하고 모두가 환호했습니다.
그런데 말입니다. 여기에 결정적인 조건이 하나 붙어 있었습니다. 이 오피스 전환 사업으로 세금 혜택을 받으려면 새로 지은 집의 4분의 1, 그러니까 25%를 바로 그 임대료 안정아파트로 공급해야 한다는 겁니다. 무슨 뜻일까요? 그렇죠. 임대료 동결 정책의 폭탄을 그대로 맞게 된다는 얘기입니다.
한 부동산 개발 전문가는 이렇게 말합니다. 임대료 동결이 현실화되면 애써 바꾼 아파트를 제값 받고 팔기가 너무 힘들어질 겁니다. 당연하겠죠. 수익성이 안 나오는데 누가 이 사업에 뛰어들겠어요. 결국 뉴욕의 주택난을 풀 수 있었던 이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정책 하나 때문에 그대로 멈춰설 위기에 처한 겁니다.
네 번째, 과거가 주는 경고입니다. 에이, 그래도 이건 뉴욕만의 좀 특수한 상황 아닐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요, 놀랍게도 이런 비슷한 실험을 했던 도시들이 이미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과거의 사례들은 지금 뉴욕에게 아주 차가운 경고를 보내고 있죠.
보시죠. 1994년 샌프란시스코. 임대료 통제를 강화했더니 오히려 임대주택이 15%나 줄고 전체 임대료는 7%나 올라버렸습니다. 최근 베를린도 마찬가지였어요. 임대료 상한제를 도입했더니 시장에 나오는 매물 자체가 30%나 급감했고 규제를 받지 않는 집들의 월세는 폭등했습니다. 결과는 놀라울 정도로 비슷했습니다. 좋은 의도가 시장을 어떻게 왜곡하는지 역사가 보여주고 있는 거죠.
자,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. 뉴욕의 실험, 그리고 한국의 과제. 이제 이 이야기를 우리 쪽으로 한번 가져와 보죠. 아니, 먼 나라 뉴욕 얘기가 우리랑 무슨 상관이야? 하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지금 뉴욕이 겪고 있는 이 혼란이 우리 부동산 정책이 앞으로 가야 할 길에 대해 정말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거든요.
뉴욕의 사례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핵심적인 교훈은 아마 이것일 겁니다. 세입자를 보호하려는 선한 의도가 오히려 시장의 공급 자체를 줄여서 그들이 살 집을 빼앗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. 이 보호와 공급 사이의 아슬아슬한 줄타기, 그 균형점을 찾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거죠.
이건 우리나라의 전 월세 시장 안정 문제나 혹은 도심 재개발 사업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. 무조건 한쪽을 누르는 정책보다는 투자를 막지 않으면서도 시장을 안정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 또 해외 자본이 우리 부동산 시장을 외면하지 않고 계속 들어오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이런 고민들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거죠.
그래서 결국 우리는 이 근본적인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. 세입자 보호와 시장 안정, 이 두 가지 목표는 정말 함께 갈 수 없는 걸까요? 한쪽을 위하면 다른 한쪽이 무너지는 제로섬 게임일 수밖에 없는 걸까요? 아니면 이 어려운 퍼즐을 풀 수 있는, 시장을 망가뜨리지 않으면서도 모두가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제3의 길, 그런 묘수는 과연 존재할까요?